눈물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사람들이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흘리게 되는 눈물이 있습니다. 이 기쁘고 감격해서 흘리는 눈물, 슬퍼서 흘리는 눈물, 억울해서 흘리는 눈물, 서글퍼서 흘리는 눈물, 또 불쌍해서 흘리는 눈물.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흘리는 눈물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흘리는 눈물, 받은 바 은혜에 감격해서 흘리는 눈물, 그런 눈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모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알기 힘든 아주 특별한 눈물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흘리신 눈물입니다. 사랑하시기에 흘리신 눈물이고 안타까워 흘리신 눈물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 아주 특별한 눈물, 주님의 눈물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과정에서 있었던 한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셨습니다. 이때 나귀를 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그 잎사귀를 바닥에 카펫처럼 깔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손에 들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자, 이렇게 정말 어찌 보면 장엄하게 예루살렘 입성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우신 겁니다. 본문 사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여기서 우시며란 말은 원어를 보면 클라이오란 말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감정을 절제하며 소리 없이 우는 이 내적인 슬픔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은 슬픈 감정을 격렬하게 밖으로 드러내 우는 것을 말해요.
간단히 말하면 소리내서 통곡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 장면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 앞에 멀리 예루살렘 성문이 보입니다. 거기까지 연도에 수많은 사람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손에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예수 호산나 소리 소리를 지릅니다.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모두가 기쁨과 막 환호성을 막 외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예수님께서 통곡을 하시는 겁니다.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나귀 위에 통곡을 하시는 거예요. 통곡을 막. 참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것일까? 자, 도대체 예수님은 왜 우신 것일까요? 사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우선 여기서 너라는 말씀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우셨는가 보여주는 말씀이죠. 너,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 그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왜 그들 때문에 우셨을까요? 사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간단히 말하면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들, 그들이 평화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평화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평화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것이 안타깝고 불쌍해서 우신다는 겁니다. 자, 예루살렘, 이 성 이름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여루엘, 하나님이 세우시다라는 뜻의 여루엘이란 말과 평화란 말, 샬렘이란 말이 합해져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평화의 도시, 평화의 성, 뭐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 하나님과 평화가 깨져버린 상태에서 신음하고 고통받고 있고 하나님과의 평화가 깨진 채 자기들끼리 싸우고 갈등하고 다툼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죠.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과 먼저 하나님께서 화해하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경험하게 하신 뒤에 그들을 통해 이 땅에 평화를 확산해 가실 비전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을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고 그 가나안 땅 중심에 예루살렘 성을 세우시고 거기에 성전을 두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평화 복원 프로젝트의 가장 중심 장소인 것이죠. 이곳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꿈꾸시는 참된 평화를 두시고 마치 강이 발원하는 샘처럼 이곳에서 평화가 솟구쳐서 이 땅의 평화가 확대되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계셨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그 예루살렘에 평화가 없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의 평화가 깨진 겁니다. 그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렸어요. 하나님과 화해를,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타깝고 답답하신 마음에 지금 우신 겁니다. 다른 성을 보고는, 다른 성의 평화가 깨진 걸 보고는 그렇게 울진 않으셨을 거예요. 예루살렘은 아주 특별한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평화가, 하나님과의 평화가 회복되고 그것이 전 세계로 확대되어야 할 바로 그 중심지, 그 본, 본거지, 그곳의 평화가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신 것입니다. 한 가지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자기들 안에 평화가 깨졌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자기들 안에 있어야 할 평화가 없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다는 것이. 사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거나 특별한 분쟁이 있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유월절 명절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큰 문제 없이 평화로운 일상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에게 평화가 깨졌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평화가 깨졌다고 말씀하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우신 걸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생각하시는 평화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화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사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평화라는 말을 쓰셨어요. 신약 원어인 헬라어로 보면 이 말이 에이레네라는 말이고, 구약의 원어인 히브리어로 보면 이 말이 샬롬이란 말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이 에이레네나 샬롬은 하나님과의 평화에서 비롯된 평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이룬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로 이 세상에서 이루고 이 세상에서 맛보고 이 세상에서 이루어가는 평화, 바로 그게 에이레네고 그게 샬롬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보실 때 이 에이레네가 깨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명색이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평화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백성 사이에 평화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사람들과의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이 평화를 복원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의 길을 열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하나님과 평화를 이룬 사람들 사이에 평화를 이루어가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 정치 시사 용어 가운데 냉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The Cold War라는 말이 있죠. 미국의 평론가 리프먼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사십칠 년에 이 제목으로 논문을 썼고, 미국의 대통령 고문인 버나드 바루크라는 사람이 의회 토론 석상에서 이 말을 사용하면서 널리 쓰이게 됐고, 지금은 아예 시사 용어로서 모두가 다 흔히 쓰는 말이 됐죠. 냉전. 냉전 무슨 뜻일까요? 네, 열전과 반대되는 개념이죠. 무기를 들고 서로 싸운다는 의미의 전쟁, 이 열전, 하드워와 다른 개념입니다. 무기를 들고 싸우진 않지만 진영이 나누어 다양한 방법으로 대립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소련 중심의 그 바르샤바 동맹체제가 만들어지고 나토가 만들어져서 양 진영이 대립을 해왔죠. 군비 경쟁, 핵무기 경쟁, 첩보전, 심지어 우주 진출 경쟁, 각종 이런 경쟁과 대립을 통해서 전쟁 아닌 전쟁을 오랫동안 이어온 겁니다. 소련이 붕괴될 때까지 이 냉전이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최근에는 미국과 중국이 패권 경쟁을 하면서 신냉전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들 말합니다. 서로 뭐 미사일을 쏜다든지 군사적 충돌을 하지 않지만 경제를 중심으로 지금 치열하게 지금 대립하고 있죠. 미국은 그래서 다시 해양 세력을 하나의 동맹 체제로 복원을 하고, 중국은 안 되겠다 싶어서 러시아와 지금 손을 잡으면서 지금 신냉전 시대가 새롭게 펼쳐질 위험한 상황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냉전은 총칼로 싸우는 전쟁은 아닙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평화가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립과 대결, 다양한 차원의 충돌이 그 안에 있습니다. 전쟁 아닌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화가 바로 이것이에요. 당연히 총칼로 싸우는 열전도 없는 상태인 것은 물론이고 서로 대립하고 다투는 냉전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서로 형제요, 서로 이웃으로 협력하고 존중하고 하나를 이루어가는 상태, 이것이 평화, 에이레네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에이레네, 이 평화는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사람들만이 맛보고 이룰 수 있는 평화입니다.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사람들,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면서도 사랑받고 자녀가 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자녀로 인정을 받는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만이 진정한 의미의 에이레네, 샬롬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누군가 멱살잡이 싸움을 하지 않고 있더라도 누군가, 누군가와 고소 고발하면서 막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누군가 언어 폭력으로 막 싸우고 있지는 않더라도 속으로 마음으로 누구와 갈등하고 누구와 미워하고 누구와 다투고 있지는 않습니까?
평화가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신 이 평화를 맛보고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과 화, 화해해야 돼요. 하나님과 평화를 온전히 이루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과 온전한 평화를 이룬 뒤에 우리가 이웃과 그 평화를 함께 더불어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말씀하시는 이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는 왜 하필이면 이때 우셨을까요? 예루살렘의 평화가 깨진 거 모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이미 그거 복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왜 하필이면 이때 오셨을까요? 지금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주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메시아 등극을 기대하며 열렬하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대목에서, 이 상황에서 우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분위기 파악을 못 하신 거죠. 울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은. 근데 왜 이때, 하필이면 이때 우셨을까요? 그 당시 그 현지 상황을 좀 살펴보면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성문까지는 아주 긴 내리막길이 이어집니다. 마치 봉천고개에서 저 상도역까지 긴 내리막길이 있는 것처럼 긴 내리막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내리막길 끝자락에 계곡이 하나 있어요. 기드론 시내라는 계곡. 계곡 너머에 시온산 산이 아담하게 앞에 펼쳐집니다. 감람산에서 쭉 내리막길 절반쯤 내려오다 보면 갑자기 시야가 확 트이면서 예루살렘 성 전체가 파노라, 파노라마처럼 확 눈에 들어와요. 전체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거기 예수님이 오셨던 그 자리에 지금 교회가 서 있어요. 이름이 눈물교회입니다. 지금 거기다 교회를 만들어 놨어요. 그 자리에 가보면 파노라처럼, 파노라마처럼 예루살렘이 전, 전역에 확 보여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다가 정말 정작 눈으로 그걸 볼 때 감정이 확 복받치죠. 누군가 그리워하다가 정작 그래서 그 사람을 오랜만에 보면 확 눈물이 확 복받치듯이, 감정이 복받치듯이 예수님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지만 정작 그 예루살렘이 두 눈에 확 들어오니까 막 감정이 복받치셔서 어쩔 수 없이 막 눈물을 흘리시면서 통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눈물, 이 울음입니다. 이 눈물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하나님과 화해가 깨진 저 불쌍한 예루살렘 백성들 때문에 우신 그 눈물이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면 안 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해가 깨진 채 이 세상에서 평화를 잃어버리고 고달프게 살아가는 저 불쌍한 유대인들 때문에 우신 그 울음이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 눈물, 그 눈물 때문에 저명한 영성가 헨리 나우엔이 탕자의 비유를 묵상하다가 이런 아주 그 영성의 향기가 짙은 글을 썼는데 이름이 제목을 아버지의 눈물이라 그랬어요. 탕자의 비유의 아버지는 많이 아팠다. 그는 실망, 반발, 욕구, 불만이 가득 찬 얼굴로 떠나는 작은 아들을 보았다. 또한 화가 잔뜩 나서 자기를 사랑하지도 존경하지도 않는 큰 아들을 보았다. 그의 생의 대부분이 기다림으로 채워졌다. 작은 아들을 강제로 데려올 수 없었고 큰 아들의 불만을 채워줄 수도 없었다. 오직 그들이 스스로 돌아오기를 기다릴 수 있었을 뿐. 이 오랜 기다림의 세월 동안 아버지는 많이 울었고 여러 번 죽었다. 그는 고통으로 인하여 텅 빈 몸이 되었다. 하지만 바로 그 비어있음이 때가 되어 돌아오는 아들들을 환영하는 장소가 되었다. 제목이 아버지의 눈물이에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 아버지는 많이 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눈물, 그 눈물이 탕자가 된 작은 아들을 기다릴 수 있게 해주었던 것이죠. 그 아버지의 눈물이 그 아들을 용서할 수 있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눈물이 그 아들을 다시 아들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눈물에는 힘이 있어요. 눈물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눈물이 둘째 아들을 환영하고 용서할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그 눈물이 우리 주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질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님처럼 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주님의 눈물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눈물을 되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랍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햇빛만 쏟아지는 곳은 사막이 된다. 비가 오지 않고 햇빛만 쏟아지는 곳, 그곳이 사막이 된다는 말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눈물이 없는 인생은 마치 사막처럼 삭막합니다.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고 안타까움도 없습니다. 눈물이 없는 인생에는 열정도 없고 충성도 없고 헌신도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른 눈으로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이 죄 사함을 받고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말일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려본 사람들, 그들이 차원 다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뜨거운 눈물로 회개한 사람들이 진정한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을 들으며 뜨거운 눈물을 흘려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뜨거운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응답을 가슴 깊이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눈물에 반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눈물에 약하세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면 하나님의 <laughs> 마음이 약해지세요. 뜻을 돌이키시기도 하고 더 많은 것을 주시기도 하고. 시편 육 편 육 절로 팔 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이 다윗은 죄로 인하여 큰 고통을 겪고 있을 때 많은 대적들이 와서 비난하고 조롱하고 손가락질을 해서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울고 또 울고 또 울었다. 하나님께서 그 울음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에 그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대적들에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다 나를 떠나라. 하나님께 내가 용서를 받았다. 눈물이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가 대지를 적시고 생기를 주듯이 믿음의 눈물이 우리의 믿음에 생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눈물이 마르면 우리의 신앙은 화석처럼 굳어버리게 돼요. 여러분, 눈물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따라오던 예수님을 사랑하던 많은 여인들이 울면서 주님의 뒤를 따라왔어요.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를 위해 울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내가 지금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지만 나는 곧 부활할 것이고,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지만 머지않아 영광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 울 필요는 없다. 대신 너희를 위해 울어라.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너희들을 위해 울어라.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 자녀들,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한 채 살고 있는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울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용서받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 우리가 그걸 가지고 울어야 해요. 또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못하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지 못한 채 참된 평화가 뭔지를 모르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서 울어야 합니다.
많이 울어야 합니다. 그 울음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해주고, 그 울음이 우리로 하여금 섬김과 헌신과 충성을 이어가게 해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때문에 우신 겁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잃어버린 눈물을 되찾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